송화 송쌤과학입니다. 오늘은 일 학년 사 단원 기체의 성질에서 중학교 검정고시 기출문제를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 학년도까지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지요. 이 영상은 코로나 사태로 온라인 수업 기본 문제 복습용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이의 인생을 실천하기 위해서 검정고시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검정고시 문제가 개념을 정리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분들은요, 기출문항을 목차별로 분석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우선 확산에 대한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가 한 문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보일의 법칙과 샤를의 법칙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보일의 법칙에 대한 문제가 일곱 문제가 나왔고요. 샤를의 법칙에 관련된 문제가 여섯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보일의 법칙과 샤를의 법칙의 개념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고 그래프를 얼마나 잘 분석을 하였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주요 문제였기 때문에 잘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이 회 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스포이트를 이용하여 물에 잉크를 넣었더니 잉크가 스스로 물에 퍼져나갔다. 이에 해당하는 현상은 잉크가 스스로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보고 우리는 확산이라고 합니다. 자, 플래시를 보시면은 잉크를 딱 집어넣었을 때요, 잉크가 물 입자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물 입자 사이사이에 잉크 입자가 퍼져나가게 되고요. 결국에는 고루고루 섞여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잉크 입자가 스스로 운동하여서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다시 정리하면요, 물에 파란색 잉크를 떨어뜨리면 잉크 입자와 물 입자가 스스로 움직이면서 잉크 입자가 물 입자 사이로 퍼져나가서 물 전체가 파랗게 됩니다. 이런 점을 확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배웠지만 물질을 이루는 입자는 정지해 있지 않고 끊임없이 운동을 합니다. 확산과 증발은요, 입자가 스스로 운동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잉크가 스스로 퍼져나간다. 답은 몇 번입니까? 그렇죠. 답은 사 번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이 회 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일정한 온도에서 기체 A에 가해지는 압력을 두 배로 증가시켰을 때 기체 A의 부피 변화는 단 기체의 출입은 없다. 외부로부터 기체 입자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번 문제는요, 일정한 온도일 때 압력에 따른 부피 변화를 물어보는 겁니다. 바로 보일의 법칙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건데요. 보일의 법칙에서는요, 일정한 온도에서 일정한 양의 기체에 작용하는 압력을 높이면은 기체의 부피가 줄어들고요, 기체에 작용하는 압력을 낮추면은 기체의 부피가 늘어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자, 이 기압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압력을 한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체의 부피가 감소하게 되고요, 기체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 있죠. 내부의 입자의 충돌 횟수가 늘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번엔 압력을 낮추었을 때는요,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게 되고요, 기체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충돌 횟수 또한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기체의 부피는 이 기압에서 일 기압으로 될 때는 두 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기압에서 사 기압으로 될 때는요, 이분의 일 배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일은요, 온도가 일정할 때 일정량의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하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즉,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과 부피의 곱은 일정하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은 압력이 두 배가 됐을 때 기체의 부피는 이분의 일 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압력이 네 배가 되었을 때는요, 부피가 사분의 일 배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압력을 두 배로 증가시켰기 때문에 부피는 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일 회 팔 번 문제입니다. 방금 전하고 똑같은 문제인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구체적인 수치로 주어져 있어요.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요 사실만 알면은 바로 답이 이 번인 거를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식을 써서 이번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기압일 때는요, 이십 리터였습니다. 그러면 일 기압 곱하기 이십을 하면은 숫자가 이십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기압일 때 X리터만큼 곱하면은 이십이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기압으로 됐을 때의 부피를 구해줄 수가 있는데요. X는 십 리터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일 회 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밀폐된 용기 안에 있는 일정량의 기체에 압력을 가했을 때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다음 중 용기 내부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단 온도는 일정하다. 온도는 일정한데 압력을 변화시켰을 때 부피를 변화를 보는 거죠. 보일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밀폐된 용기에 압력을 가하면요, 부피가 줄어들면서 기체의 입자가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좁아지게 됩니다. 일 기압에서 이 기압으로 높이거나 사 기압으로 높였을 때 부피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따라서 기체 입자가 용기의 안쪽 벽면에 충돌하는 횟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용기 안에 있는 기체의 압력이 높아지게 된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외부의 압력을 증가시키니까 부피는 감소하고 있죠. 그런데 내부에서도 지금 입자의 개수가 일곱 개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일곱 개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외부로부터 기체의 입자가 들어오거나 내부에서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분자의 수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분자 사이의 거리는요, 점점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분자의 충돌 횟수는 압력이 증가하면서 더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답은 이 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도 일 회 칠 번 문제입니다. 온도가 일정할 때 기체의 압력과 부피의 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온도가 일정할 때 기체의 압력과 부피의 관계이기 때문에 보일의 법칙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분이 바로 보일이고요. 온도가 일정할 때 일정한 양의 기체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압력이 증가할수록 부피가 줄어드는 그래프의 형태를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아, 이런 것이 반비례 그래프의 대표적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 회 십 번 문제입니다. 어, 표는 기체가 들어있는 주사기의 끝을 고무마개로 막고 압력을 증가시키며 측정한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압력을 변화시켰어요. 부피를 측정했죠. 보일의 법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다음 중 주사기 속의 기체 압력에 따른 부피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로 옳은 것은, 단 온도는 일정하다. 그러니까 보일의 법칙에서는 온도가 일정하다라는 조건이 꼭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바로 삼 번이라는 건 알 수 있는데요. 그래도 입자의 운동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에 작용하는 압력을 변화시킬 때 기체의 부피가 변하는 이유를 입자의 운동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에 따른 기체의 입자 운동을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주사기의 끝을 막고 피스톤을 누를 때와 당길 때 기체의 입자 운동을 예상하여 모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스톤을 누를 경우에는요, 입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입자의 크기는 같게 그려줍니다. 압력이 커지면서 부피는 줄어들었기 때문에 공간을 적게 표현하고 있고요. 온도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입자의 운동 속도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나의 움직이는 속도와 비슷하기 때문에 화살표의 길이는 같게 그려줍니다. 피스톤을 당길 때는요, 압력이 줄어드는 겁니다. 역시 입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입자의 크기는 똑같이 그려주면 되는 거고요. 압력이 줄어들면서 부피는 늘어나기 때문에 공간을 크게 표현합니다. 온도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입자의 운동 속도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나의 움직이는 속도와 비슷하기 때문에 화살표의 길이도 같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가다 모형에서 기체 입자가 주사기 벽에 충돌하는 횟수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가 제일 크고 나가 중간이고 다가 제일 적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가, 다 모형에서 주사기 내부의 압력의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서 내부에서 충돌하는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압력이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다에서는 충돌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압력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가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나, 맨 마지막으로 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어, 그리고 우리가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게 압력과 부피의 곱은 항상 일정합니다. 영 점 일 곱하기 구십을 하면요, 구가 나오고요. 육십 곱하기 영 점 일오를 해도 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삼십 곱하기 영 점 삼을 해도 구가 나오죠. 압력과 부피의 곱은 항상 일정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도 이 회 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기체의 분자운동에 관한 설명이다. 가와 나에 들어갈 것으로 알맞은 것은 기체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땡땡해질수록 분자운동이 활발하여 부피는 땡땡한다라는 겁니다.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물어보는 것을 보고 우리는 샤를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우선 온도가 높아질수록요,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아지면요, 확산이나 증발도 빠르게 일어나고요. 온도가 높아질수록 입자의 운동도 활발하게 운동한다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죠. 이때 부피의 변화가 어떻게 될까요? 자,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 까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용기 안의 온도가 높아지면요, 기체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지게 되고요. 따라서 기체의 부피가 커지게 되는 겁니다. 입자가 충돌하면서 미는 힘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플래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온도를 높이는 경우에는요, 기체 입자의 운동 속도가 증가하게 되고요. 어, 기체의 충돌 횟수와 힘이 증가하게 되겠죠. 결국 기체의 압력이 외부의 압력과 같아질 때까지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온도를 낮추는 경우에는요, 기체의 입자의 운동 속도가 감소하게 되고 기체 입자의 충돌 횟수와 힘이 감소하게 됩니다. 결국 기체의 압력이 외부의 압력과 같아질 때까지 기체의 부피는 감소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체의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높아질수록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충돌하는 힘이 커지기 때문에 부피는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일 회 팔 번 문제입니다. 일정한 압력에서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부피는 기체의 종류와 관계없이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어떤 법칙이었습니까? 그렇죠. 샤를의 법칙이라는 걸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렇게 생긴 학자가 샤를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 회 십삼 번 문제입니다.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로 옳은 것은 기체의 질량은 일정하다라고 합니다. 오, 이런 조건이 붙었어요. 자, 샤를의 법칙이죠. 일정한 압력에서 기체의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고 기체의 온도가 낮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감소하게 됩니다. 온도가 증가할 때 비-, 부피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비례 그래프를 고르게 되면요, 답은 일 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샤를의 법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공부를 해볼 텐데요. 같은 압력에서 일정량의 기체의 부피는요, 온도가 일 도씨 높아질 때마다 영 도씨 때의 기체의 부피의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겁니다. 표현이 좀 어려운데요. 어, 무슨 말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쉽게 얘기하면요, 이백칠십삼 도가 증가하면요, 영 도씨 때의 부피의 두 배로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백사십육 도가 올라가게 되면요, 영 도씨 때의 부피의 세 배로 부피가 커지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샤를의 법칙에 대한 정의는요, 일정한 압력에서 일정량의 기체의 부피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이 회 팔 번 문제입니다. 뜨거운 물에 탁구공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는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뜨거운 물에 찌그러진 탁구공을 넣게 되면요, 기체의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요, 기체의 부피가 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찌그러진 탁구공이 펴지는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답은 일 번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이 회 팔 번 문제입니다. 오늘 수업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보일의 법칙과 샤를의 법칙의 정의를 정확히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압력이 일정할 때와 온도가 일정할 때가 가장 중요한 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요렇게 기억을 합니다. 보통 보온통은요, 차가운 물질을 계속 차갑게, 뜨거운 물질을 계속 뜨겁게 유지하는 물건이죠. 보온통으로 외우면 편한데요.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하다. 이런 식으로 외우기 위해서 보온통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너네 잠깐 말하는 것을 잠시 멈춰줄래를 영어로 험한 말로 말할 때는 shut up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샤를의 법칙은 shut up으로 외우면 편합니다. 샤를의 법칙은 압력이 일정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높아지면요, 기체의 부피는 커지게 되는 거고요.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이 높아지면요, 기체의 부피는 감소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샤를의 법칙이고요, 보일의 법칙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답은 그래서 삼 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송박.
Fatman Scoop on the mic, Knicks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This Let's go!